어디 가라? 야! 인사해라고. 어디 가라? 이거 서갖고 이게 여기 서라. 여기 서갖고 여기 딱 서라고. 이 앞에 나왔으면 니도 이제 공연하려면 인사 잘해야지. 오케이. 자, 여기 딱 서. 딱 여기. 우리 친구 몇 살? <laughs> 22살? 아, 6살. 이름은? 신, 민, 민준, 민준이. 민준아. 잘 도와줄 수 있죠? 차렷! 요 손만 딱 들고. 오케이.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, 민준이. 가만히 서가 있으면 돼, 알겠지? 가만히 서가 있으면 돼. 자, 요거 꽉 잡아. 요거 놓치고 꽉 잡고 있어. 꽉 잡아, 힘주고. 그러고 앞에 딱 보고. 요거 잘 잡고 있어. 움직이지 말고. 알겠지? 놓으면 안 된다, 민준아. 잘 잡고 있어. 이 기구 좋아한다. 잘 잡아라. 꽉 잡아. 잘 잡고 있어. 민준이 딱 앞에 딱 보고. 움직이지 말고. 아! 잘해라. 꽉 잡아라. 꽉 잡아, 이렇게. 손 꽉 잡아, 이렇게. 그렇지. 힘 꽉 줘. 잘 잡고 있어. 아! 뭐 이런 거 좋아합니까? 두 손으로 잘 잡고 있어. 두 손으로 잘 잡고 있어. 와, 네! 잘해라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다, 알았다. 내가 할게. 업! 잡고 있어.
오.
민준아, 잘 잡아, 자. 자. 네! 오케이, 오케이. 홉, 셔, 홉, 홉, 셔, 홉. 민준이, 번개맨 알아, 번개맨. 번개 파워 할 수 있어? 번개 파워 한번 쏴봐, 여기 관객들 아저씨들한테. 뭐야?
번개 파워 니 안 봤지? 번개 파워 해봐. 좋아. 야, 풍선에 대고 파워 한번 해봐. 번개 파워 한번 해봐. 풍선에 번개 파워 한번 쏴봐. 더 크게, 더 크게. 아! 뭐야? 다시 한번. 아! 어? 예. 어이, 샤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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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, 샤, 허, 허, 샤, 샤, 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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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아, 야, 그만해라. 아, 아, 야, 재미없다 이제. 몇 번만 끝내야지. 어, 있어봐. 야! 아! 야, 쏘지 마라. 야, 아저씨, 잠깐만 있어봐라, 이거. 바람이 불어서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니 내보자, 이거. 중심 잘 잡아봐. 이거 세어보자. 보자. 에이, 이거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민준아. 와! 자, 자, 자. 수고했어. 민준아, 누구하고 왔지? 누구하고 왔어? 4명 왔어? 그러면 오늘 저녁에 불꽃쇼 보면서 시원하게 한 잔 마시러 가지. 선물 하나 줄게. 이리 와. 아빠하고 4명이서 같이 나눠 먹어. 아저씨 도와줄 수 있는 다른 친구. 너 좋아, 너 앞으로 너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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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쪽에 빨리, 빨리. 올라. 차렷. 인사. 이쪽에 빨리, 이쪽에도, 이쪽에도, 이쪽에 인사 빨리. 그것을. 오케이. 선물부터 하나 줄게. 샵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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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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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, 샵, 허, 허, 샵, 허, 허, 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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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, 허, 샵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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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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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샵, 샵, 허, 샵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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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머리, 자, 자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샵, 후, 여기 후. 아니, 여기 후 하라고. 세게 후. 세게 후.
오.
잘 봐라. 쳇! 아, 짭! 어, 이러다, 이러다, 이러다. 자, 헷, 헷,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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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어, 뭐가, 헛. 오케이. 자, 이거 줄까, 이거? 이거 필요해? 안 필요해? 오케이, 아저씨 좀 도와줘야지. 자, 이거. 자, 이거 딱 잡아. 잡고 높이 딱 들어. 오케이. 이거, 저거, 이거. 첩, 저, 허, 어, 어. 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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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. 니 라이터 있나? 라이터 있어, 라이터. 이 라이터, 라이터. 라이터. 라이터 있어? 없어. 라이터, 던지. 오케이. 지퍼 라이터 없습니까? 오케이. 야, 이거 밑에 이래 내려오면 안 된다. 아저씨 큰일 난다. 웃지 마라, 웃지 마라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기름, 가짜 기름 산 것 같습니다. 주유소 좋은 데 갔어야 되는데. 오케이! 이제. 라이터. 저, 헷, 뛰, 뛸, 아, 함성, 아, 야, 야, 내려오지 말고. 야, 따라와, 따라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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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따라온다. 아, 널. 자, 야, 뒤로 좀 따라온다, 뒤에. 자, 수고했다. 수고했어. 뒤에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, 뒤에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 먹어, 이거, 또.
좀 맞춰주면 좋을 낀데 맞춰주지도 않고. 이거 정말 입을 한번 꺼볼게요. 어허! 어이! 야! 앉아라! 어디서 일어서? 야! 아! 입으로 이거 아! 아! 아!